오늘의 마감 브리핑 시작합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혼조세를 나타냈습니다. 미국 일부 지역은행들의 신용 우려로 글로벌 자산시장 변동성이 확대된 가운데 코스피는 대형주 중심의 상승에 힘입어 보합 수준으로 마감했습니다. 반면 코스닥은 이차전지 업종을 제외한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를 나타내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고 코스닥은 영 점 육팔 퍼센트 내렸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코스피에서 순매수를 이어갔고 기관 투자자는 코스피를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전기전자와 화학업종을 매수했고 건설과 기계 장비 업종을 매도했습니다. 한편 기관은 전기전자와 전기가스 업종을 매수했고 아이티 서비스와 기계 장비 업종을 매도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티에스엠씨의 호실적과 사 분기 가이던스 상향에 힘입어 반도체주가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향 이에스에스 수요 증가에 따른 업황 turnaround 기대에 이차 전지주가 올랐습니다. 그 밖에 화학주가 상승했습니다. 반면 미국 지역은행들의 부실 우려에 금융주가 동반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트럼프와 푸틴 대통령이 이 주 내에 만나 종전을 논의할 것이라는 보도에 방산주가 내렸습니다. 그 외에 건설, 바이오, 엔터주가 하락했습니다. 주요 종목 중에선 두산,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랐고 현대건설, 삼성생명, 한국항공우주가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마감브리핑이었습니다.